첫 주만에 2만 장 돌파, 송가인 돌풍. 이 인기 트로트 가수의 첫 앨범에 숨겨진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송가인의 새 앨범 가인 달이 발매되자마자 첫 주 판매량 2만 장을 돌파하며 음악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오랜 기다림 끝에 선보인 이번 정규 앨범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팬들과 평론가들 모두가 주목한 이 기록은 그녀가 그동안 지켜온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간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오늘 우리는 송가인이 이번 앨범을 통해 어떠한 변신을 이루었으며 그 속에 숨겨진 음악적 도전과 감성의 확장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한다. 송가인은 그동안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지켜온 가수로서 많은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가인 달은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적 한계를 넘어선 새로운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 2년 10개월 만에 발표한 이 앨범은 그녀에게 단순한 복귀가 아닌 새로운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녀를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감동과 기대, 그리고 놀라움을 안겨주었으며 동시에 트로트 음악이 가진 기존의 틀을 깨뜨리는 실험 정신이 돋보였다. 앨범 가인 달은 제목에서부터 송가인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암시한다. 가인이라는 이름에 담긴 자부심과 동시에 그녀가 선보이는 음악적 색채가 달처럼 부드럽고도 신비로운 매력을 지니고 있음을 연상케 한다. 이번 작품은 전통적인 트로트 리듬과 감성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발라드와 모던 가요의 요소들이 섞여 있어 다양한 세대의 귀를 사로잡았다. 이는 과거의 명성을 단순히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시켜 새로운 음악적 시도로 승화시킨 결과라 할 수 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송가인의 음악적 도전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녀는 그동안 자신에게 익숙한 트로트의 틀에서 벗어나 감성적이면서도 세련된 음색을 바탕으로 새로운 장르적 융합을 시도했다. 앨범 곳곳에서 들려오는 섬세한 멜로디와 감동적인 가사는 단순히 청각적인 즐거움에 그치지 않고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음악과 영상이 하나가 된 뮤직비디오는 그 자체로 예술작품이라 할 만하며 송가인이 얼마나 다채로운 감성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중 하나인 눈물이 난다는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모은 작품이다. 이 곡은 송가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함께 전설적인 트로트 작곡가 심수봉의 섬세한 작사, 작곡, 프로듀싱이 결합되어 탄생했다. 심수봉은 오랜 기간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해왔으며 그의 참여는 이번 곡에 깊은 의미와 신뢰감을 부여했다.
눈물이 난다의 구성은 감정의 고조에서부터 부드러운 여운으로 이어지는 전개를 보여주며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또한 이 곡의 뮤직비디오는 송가인의 내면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극대화하여 표현해 유튜브에서 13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 인기를 입증했다. 또 다른 타이틀곡 자사달 역시 이번 앨범의 성공에 큰 기여를 한 곡이다. 아사달의 뮤직비디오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 있는 스토리라인과 시각적 효과로 눈길을 끌었다. 이 영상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를 탈피해 송가인만의 독특한 예술적 색채를 부각시켰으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뮤직비디오 속에서는 송가인의 섬세한 감성과 강렬한 메시지가 어우러져 단순한 음악 영상이 아닌 하나의 문화적 이벤트로 자리매김하였다. 이번 앨범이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서 문화적 혁신으로 평가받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음악적 실험과 감성의 확장에 있다. 송가인은 과거부터 탄탄한 팬층을 보유해왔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그 팬층에만 머무르지 않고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도 성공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넓혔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살아있는 장르임을 증명한다. 앨범 가인 달의 발매와 동시에 SNS와 각종 팬 커뮤니티에서는 송가인의 새로운 시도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다. 팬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선보인 이번 앨범에 대해 송가인만의 색깔이 제대로 살아있다, 이런 음악적 도전이야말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힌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는 감동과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입증했다. 한편 유튜브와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아사달 뮤직비디오가 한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지는 스토리와 시각적 연출로 큰 인기를 모으며 송가인의 이미지 변신을 극찬하는 댓글들이 이어졌다. 음악 평론가들 역시 이번 앨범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 평론가는 송가인의 이번 앨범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재현하는 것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작품이라며 그녀의 예술적 도전과 실험을 높이 평가했다. 또 다른 전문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뿌리 깊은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만나면서 송가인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한정된 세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라고 전하며 이번 기록이 단순한 판매 수치를 넘어 문화적 변화를 상징한다고 강조했다. 송가인의 음악은 이번 앨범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났음을 보여준다. 그녀는 그동안 트로트 음악계에서 보여준 강렬한 존재감과 함께 이번 작품에서는 섬세한 감성과 예술적 메시지를 담아내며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였다.
그녀가 선택한 음악적 도전은 단순히 기존의 틀을 깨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이라는 예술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감동을 전하는 진정한 스토리텔러로서의 면모를 드러낸다. 더욱이 이번 앨범은 송가인의 오랜 여정과 도전의 결실이자 앞으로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된다. 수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그날, 그녀는 단순한 판매 수치 이상의 가치를 증명해 보였다. 2만 장이라는 숫자는 한편으로는 상업적인 성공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그녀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그리고 그 감동이 여러 세대에 걸쳐 전달되고 있음을 상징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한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 발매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다양성과 감성의 확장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한국 대중음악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장르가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예술로 재탄생하고 있으며 이는 송가인이 이룬 엄청난 성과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한편 이번 앨범의 성공 배경에는 팬들과의 깊은 정서적 유대감도 큰 역할을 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녀의 음악을 사랑해온 팬들은 이번 앨범에서 송가인의 새로운 모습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솔한 이야기와 감정에 공감하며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SNS에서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난 감동, 송가인의 음악은 내 삶의 한 부분이 되었다 라는 댓글이 이어졌고 여러 음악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앨범이 단순한 음반 이상의 문화적 사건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다. 또한 가인달에 담긴 다양한 음악적 시도는 그녀가 앞으로 어떠한 예술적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한다. 이번 작품에서 드러난 트로트와 발라드, 모던 가요의 조화는 앞으로의 음반 활동에 있어서도 새로운 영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중요한 토대가 될 전망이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통해 스스로의 음악적 한계를 시험하며 나아가 트로트의 범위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다. 앨범에 수록된 곡 하나하나에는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과 스토리가 담겨 있다. 곡들이 시작되고 끝나는 지점마다 송가인의 진심이 묻어나며 그 음율 속에서 팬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투영하고 위로받는 경험을 하게 된다. 음악 비평가들은 이러한 점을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의 나열이 아니라 삶의 여러 단면을 아우르는 감동의 서사시라고 표현하며 그녀의 예술적 깊이를 극찬하였다.
특히 눈물이 난다와 다사달 두 곡은 이번 앨범의 정점을 이루는 작품으로 손꼽힌다. 눈물이 난다는 트로트 특유의 서정성과 동시에 현대적인 감성을 녹여낸 곡으로 심수봉의 손길이 더해져 더욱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이 곡은 단순히 청각적인 즐거움을 넘어 듣는 이로 하여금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아우르는 정서를 느끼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반면 다사달은 시각적 연출과 스토리텔링이 돋보이는 뮤직비디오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으며 송가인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또 다른 매력을 한껏 부각시켰다. 송가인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음악 장르의 경계를 넘어 문화 전반에 걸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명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적 모험에 뛰어들었고 그 결과는 지금까지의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쓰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기록은 단순한 판매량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트로트 음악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로 남게 될 것이다. 한편 음악 산업 내부에서도 송가인의 이번 성공은 여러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시장에서 벗어나 새로운 스타일과 감성을 선보인 그녀의 시도는 앞으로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여러 관계자들은 이번 앨범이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음악 시장 전체에 신선한 변화를 불러일으킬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또한 이번 성과를 통해 송가인은 자신만의 고유한 색깔과 예술적 가치를 재확인할 수 있었다. 그동안 수많은 시련과 도전을 극복하며 쌓아온 그녀의 경험은 이번 앨범에서 고스란히 드러났으며 이는 단순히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팬들은 송가인의 음악은 언제나 내 마음 한켠을 따뜻하게 해준다. 이번 앨범은 그 어떤 작품보다도 진솔하고 감동적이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도전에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있다. 송가인이 이번 앨범 가인 달을 통해 선보인 음악적 진화는 단순한 상업적 성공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그녀의 새로운 시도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음악적 혁신의 가능성을 제시한다. 이와 함께 그녀가 보여준 섬세한 감성과 강렬한 메시지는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해준다. 이처럼 가인 달은 송가인의 오랜 도전과 열정, 그리고 그동안의 음악적 경험이 한데 어우러진 작품이다. 그녀는 이번 앨범을 통해 과거의 명성을 잇는 동시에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새로운 길을 제시하였다. 단순한 숫자 기록을 넘어 이번 성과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다.
송가인은 지금까지 보여준 음악적 역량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영역에 도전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이번 앨범에서 확인할 수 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과 감성이 어우러진 복합적인 예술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는 청취자들에게 끊임없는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미래의 앨범에서 그녀가 어떤 음악적 시도를 펼칠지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하게 만드는 이번 가인 달은 분명 송가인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이다. 더불어 이번 성과는 단순히 음반 판매량의 숫자로만 평가할 수 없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2만 장 돌파라는 기록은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된 팬들의 성원과 함께 그녀가 음악을 통해 전하는 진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닿았는지를 증명하는 상징적인 수치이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통해 음악적 경계를 넘어선 도전을 감행했고 그 결과는 단순한 판매량을 뛰어넘어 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계기가 되었다. 음악 평론가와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앨범을 두고 송가인의 변화는 트로트 음악의 정체성을 재정의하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평가하며 앞으로의 그녀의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모색하는 도전 정신이 느껴진다. 이러한 도전은 트로트가 과거의 유산에 머무르지 않고 시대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 할 수 있다. 또한 이번 앨범을 통해 송가인은 자신만의 색깔과 메시지를 확고하게 전달하며 청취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 그것은 삶의 여러 단면을 담은 서사시와도 같으며 듣는 이로 하여금 각자의 기억과 감정을 떠올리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이번 가인 달은 그러한 감성의 집약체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명작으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이렇듯 송가인의 새로운 도전은 단순한 음반 한 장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계 전반에 걸친 큰 변화를 예고한다. 그녀가 선보인 가인 달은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어 모든 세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예술로 재탄생하는 데 큰 기여를 했다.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스타일과 감성을 담아내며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 이번 앨범은 앞으로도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송가인의 음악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이번 앨범을 통해 그녀는 자신만의 예술적 철학과 도전 정신을 확고히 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팬들은 이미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에 대해 큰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되었으며 그녀의 도전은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다. 결국 송가인의 이번 기록은 단순히 숫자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것은 그녀가 오랜 세월 쌓아온 음악적 열정과 도전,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정서적 유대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2만 장이라는 판매 기록은 송가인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예술 작품임을 상징한다. 그리고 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가장 값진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이끄는 송가인은 이번 앨범 가인 달을 통해 우리에게 진정한 음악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청각적 즐거움에 그치지 않고 삶의 깊은 곳에 자리한 감성과 이야기를 전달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만든다. 이번 기록은 그러한 음악적 진실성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며 앞으로 한국 음악계에 더욱 큰 변화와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은 그동안 자신만의 방식으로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켜오면서도 이번 앨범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아낌없이 펼쳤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다양한 문화적 경험과 감성을 아우르는 보편적인 언어가 되었다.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에서 위로와 용기를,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도전에서 미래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와 혁신은 송가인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구해 나갈 것임을 예고한다. 이번 가인 달은 송가인의 음악 인생에서 한 획을 긋는 작품으로 그녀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여주었다. 단순히 기록적인 판매량을 넘어 이번 앨범은 송가인이 오랜 시간 쌓아온 음악적 정체성과 열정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 결과는 음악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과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메시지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송가인의 도전과 열정이 만들어낸 이번 성과는 단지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전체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있다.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혁신은 앞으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며 트로트 음악이 지닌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갈 것이다. 이처럼 송가인의 가인 달은 단순한 음반 한 장의 의미를 넘어 한 시대를 관통하는 문화적 전환점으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 송가인이 펼쳐나갈 음악의 행보와 그녀가 이룰 새로운 기록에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과 평론가, 그리고 음악 산업 관계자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꾸준히 도전하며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번 앨범을 시작으로 송가인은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이다. 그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또 어떤 감동과 놀라움을 마주하게 될지 송가인의 음악이 만들어갈 미래가 무척 기대된다. 결국 가인 달이 남긴 성과와 메시지는 단순한 기록을 뛰어넘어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에 어떻게 깊은 울림을 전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철학과 정체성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냈으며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준다. 그녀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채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 속에는 삶의 소중한 이야기들이 녹아있다. 이제 송가인의 도전은 시작에 불과하다. 가인 달이라는 작품을 통해 그녀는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그 열정은 앞으로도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이다. 청중들은 그녀가 전하는 한 음표 한 음표에서 삶의 진실과 감동을 발견할 것이며 그 감동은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송가인의 이번 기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2만 장이라는 판매량은 그녀의 음악이 가진 힘과 그 깊은 울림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수치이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특정 세대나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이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예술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하며 송가인이 이끄는 새로운 음악의 물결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곁에 머무를 것이다. 결국 송가인의 가인 달은 단순히 기록적인 성공을 넘어 그녀가 오랜 시간 쌓아온 예술적 도전과 열정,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이 만들어낸 작품이다. 이 앨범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한껏 증폭시키고 있다. 송가인은 지금까지 보여준 것처럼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며 음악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구해 나갈 것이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매번 새로운 감동과 이야기를 만나게 될 것이다.